아, 예, 감사합니다. 아, 모든 순서 잘 이렇게 맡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첫날 오셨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또 마음에 특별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어, 특별 새벽기도회 첫날입니다. 우리 가을 부흥회를 준비하며 맞이하는 어, 이 특별 새벽기도회는 단순히 그저 행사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은혜 받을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당시 그 박해와 또 여러 가지 유혹으로 인해서 흩어지기 쉬운 성도들에게 모이기를 힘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성도들이 서로 모이는 것은 뭐 오늘날처럼 아무 구애받는 그런 받지 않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참 믿기 쉬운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당시에 서로 모인다는 것은 목숨도 걸어야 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모이기에 힘쓰면서 또 그 모임을 통해서 다시 힘을 얻었고 그 모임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도도히 흘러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부흥회를 앞두고 다시 이 모인다라는 것의 중요성, 그 가치를 붙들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오늘날 우리에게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 이 모이는 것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약하고 흔들리기 쉬운 존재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죠. 사람은 혼자 있을 때, 같이 있을 때보다 더 쉽게 낙심하고 시험에 빠지고 또 유혹에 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들을 모이게 하시는 겁니다. 교회 모임을 떠나서 홀로 자기 신앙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마치 전쟁터에서 홀로 떨어져서 싸우려고 하는 그런 병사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혼자 싸우면 그 금방 적군의 표적이 되고 지치고 쓰러지지만, 그러나 대열 속에서 함께 싸우면 서로 방패가 돼주고 서로 이렇게 용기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도 똑같습니다. 자꾸 모여가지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같이 하면서 같이 이렇게 나아가야 은혜 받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바쁘다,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로 모이기를 점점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피곤해도 그럴수록 사실은 모여야 더 은혜가 임하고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모임은 마치 우리 신앙의 산소와 같다, 이런 말을 하는데 맞는 말입니다. 자꾸 모여야, 그래야 서로 격려가 되고 힘이 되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어느 교인이 교회 출석을 한동안 하지 않고 혼자 지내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찾아갔지만, 찾아갔지만 뭐 분위기는 냉랭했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벽난로 앞에 멍하니 앉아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됐습니다. 목사님이 벽난로 속에서 타고 있던 그 장작 가운데 하나를 집게로 꺼내가지고 이 옆에 따로 떼어놓으니까 그 장작은 타던 불길이 금방 꺼지고 재만 이렇게 피어 올랐습니다. 연기만 났습니다. 그 다시 그 장작을 그 불길 속에 집어 넣으니까 또 그 장작은 금방 활활 타올랐습니다. 그 교인은 그 장면을 가만히 보고 마음에 찔려서 말했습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제가 다시 교회로 돌아가겠습니다. 참 착하신 분이에요. 그 뜻을 잘 이해하고 마음을 또 바꾸게 된 것입니다. 이 짧은 이야기 속에 모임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신앙도 혼자 있으면 꺼지지만 같이 함께 있으면 불타오릅니다. 교회는 바로 그 불길 속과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일 때 꺼져가던 믿음이 다시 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월요일 아침부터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모여서 또 준비하고 기도하도록 하셨는데 어, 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줄 믿습니다. 이번 성회 무엇보다도 모이기를 힘쓰심으로 은혜가 임하는 복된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일 때 믿음이 자랍니다. 보면 믿음은 결코 이 고립 속에서 이 자라지 않습니다. 성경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 들음은 혼자만의 묵상이나 어떤 자기 경험 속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모임 속에서 말씀을 듣고 또 함께 기도하고 서로 권면하면서 믿음은 굳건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홀로 있으면 자기 생각과 이 감정에 이 휩싸이기 쉽습니다. 의심이 들어올 때 그것을 같이 풀어주고 같이 권면하고 할 공동체가 없다면 의심이 자라서 의심의 나무가 되고, 또 불평이 들어올 때 같이 힘을 합해서 서로 이렇게 나누고 도와줄 공동체가 없으면 골, 불평이 곪아서 불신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 안에서는 의심도 불평도 서로 이렇게 격려해 가면서 나눔으로 풀 수 있습니다.
신앙은 그렇게 나누고 격려하면서 서로 함께 하면서 다듬어지는 것입니다. 자라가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선한 영향을 주고 받으며 나아지는 것입니다. 모이면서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면 은혜가 임하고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모일 때 교회로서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지상 사역을 하실 때 제자들을 따로따로 두지 않으시고 열두 명을 공동체로 세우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늘 갈등도 있었고 서로 경쟁도 했습니다. 그러나 함께 부딪히고 함께 배우면서 결국 믿음이 성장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에게도 교회의 모임은 단순히 그저 친교가 아니라 믿음을 자라게 하는 훈련장이 됩니다. 그러니 무엇보다도 모이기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이 나는 혼자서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나는 혼자가 더 낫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잠시뿐인 착각입니다. 혼자 성경 읽고 기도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전부라면 하나님은 굳이 교회를 세우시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교회를 세우셔서 서로 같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셨는가? 믿음을 함께 키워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여서 같이 말씀 듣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경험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신 은혜를 간증하며 믿음은 더욱더 견고해지고 자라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흥회를 앞두고 우리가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새벽에 나와 함께 기도할 때 기도는 불길처럼 번져나가고 내 믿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게 됩니다. 모임 속에서 믿음은 단단해지고 신앙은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 속에서 자라갑니다. 아, 내 믿음이 식어갈 때 옆에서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모습을 보고 기도 소리를 들어가면서 나 혼자 외롭다고 느낄 때 서로 손잡고 같이 나아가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이 더 굳건하고 안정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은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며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모임은 그저 단순한 친교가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그저 삶을 나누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럴 때 믿음이 자랐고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습니다. 그 작은 모임 모임이 모여서 결국 로마 제국을 뒤흔드는 놀라운 믿음의 역사로 자라났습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혼자서가 아니라 모임 속에서, 모이기를 힘쓰는 것들 속에서 자라고 서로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주변에도 거대한 그런 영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일 때 믿음이 자랍니다. 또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부흥을 준비합니다. 오늘 말씀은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의 재림의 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날, 또 성도들에게는 영광의 날이 됩니다. 그날이 가까울수록 세상은 어두워지고 신앙은 위축되고 성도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모여야 한다라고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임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하는 훈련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부흥은 결코 우연히 그냥 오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셨고 교회가 태어났습니다. 평양 대부흥, 우리나라의 아주 큰 사건이죠. 천구백칠 년에 일어났는데 그 대부흥은 한 장로님의 회개에서 시작됐지만 홀로 있는 자리가 아니라 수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던 집회 속에서 그 불씨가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부흥회를 앞두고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개최해 가면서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사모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저 단순히 예행 연습이 아닙니다. 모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고 우리 믿음이 단단해지고 성령께서 역사하실 부흥의 불씨가 마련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모임 속에서 성령의 불길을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불을 활활 이제 살살 떼고 있는 중입니다.
천구백사 년 그 웨일즈에서 일어났던 대부흥은 뭐 화려한 뭐 강사나 특별 프로그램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몇몇 청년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서 그 부흥의 불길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작은 모임이 성령의 불길을 일으켰고 그 불길이 나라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술집이 문을 닫고 범죄율이 급격히 줄었습니다. 사람들은 새벽마다 자발적으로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사회 전체가, 전체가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른 것들보다 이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모일 때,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부르짖을 때 일어났습니다. 부흥회를 앞둔 이 시점에 우리가 첫 번째 붙들어야 할 말씀은 오늘 이 말씀대로 모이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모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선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모임 속에서 믿음이 자라갑니다. 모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실 부흥을 준비하고 그 부흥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꺼져가던 장작도 함께 모이면 다시 불이 붙습니다. 흔들리던 믿음도 모임 속에서 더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부흥은 언제나 이 모임 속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번 가을 부흥회를 준비하는 우리 특별 새벽기도회가 바로 그런 은혜의 시간, 또 서로 격려하며 믿음과 부흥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불러주셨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 평택교회를 통해서 우리 서로의 믿음의 형제 자매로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영적 부흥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주시고자 이렇게 가을 부흥회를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로 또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이기를 힘쓰는 가운데 서로에게 힘이 되고 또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께서 주실 부흥을 준비하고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나오게 하셨사오니 예비하신 은혜를 주시옵시고 기도 속에 성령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저희들의 마음이 더욱더 뜨거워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더 확실해지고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 경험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을 그 은혜를 위해서 더 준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또 강사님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치 못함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풍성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